음! 와.
아니, 예쁘게 아우자이 입었는데 서울에 타가지고 조명도.
아침 일곱 시 비행기인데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여, 열두 시에 온 사람.
아, 나 너무 피곤한데?
일곱 시간 전에 온 사람.
가자.
인천공항 노숙범.
또 봐라.
여기서 날밤을 새고 일곱 시에 출발합니다. 드디어 비행기 타러
삼십육이요.
비행기 타러 가요.
연락 안 받았으면 지랄인데 그래도 빨리 받았잖아.
응. 맞아. 한 일단 이렇게 침대가 두 개고 소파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화면, 그리고 여기는 바가, 아니 바가 아니고 저 풀이 이렇게 바로 보이는 곳이고 저기는 미케비치 바다.
아, 근데
view가 대박이야. 따라라란따. <gasps> 테라스 미쳤다. 여기 테라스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니까 와 대박이야.
뭐 이렇게 나가면 돼, 수영할 때.
배고파서 첫 끼로 케밥앤곤이라는 곳을 배달시켰어요. 맛있겠쭈? 이거는 팝콘 치킨, 이거는 타코, 소고기 타코, 이거는 치킨 반미. 이거 왜 이래?
다낭시 세계 후반 베트남은 프랑스의 식민
그래, 그랬잖아.
포크가 좀 이상해.
통치하에 점령당하고 당시 제국주의 국가들이 그렇듯 열심히 베트남에 거들면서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게 되고 두 차례 지들을 제대로 관리할 수 없게 됩니다.
음! 용갈 치킨 맛인데?
심지어 이면서 인간이 사망자가 발생하면 프랑스군은 우세한 화력을 앞세워 다시 찾아와서 한 번 쌀 셔틀은 영원한 쌀 셔틀이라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꼴인데 더 이상 셔틀이 되고 싶지 않았던 베트남은 프랑스와의 전쟁에 돌입하기로 합니다.
반미 먼저 먹어볼게. 약간 향신료 냄새가 난다. 확실히. 음.
베트남은 프랑스에 맞서 호치민 주는
결혼해.
이거는 소고기 타코. 음! 타코가 훨씬 맛있다.
그래?
음.
응.
맛있다?
응.
나 여기 양념이 너무 간이 막 향신료 맛이 많이 나.
네.
서강대교로 가야 되나? 근데 퇴근할 때는 서강대교로 오면 안 된다. 거기.
저 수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피니트 풀 여기 진짜 좋아가지고 인피니트 풀 앞에 바로 바다가 보여요. 그래서 완전 바다멍 때리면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영을 못해가지고 이것도 암튜브도 열심히 차고 수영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맛이 갔냐. 저 이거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생긴 머리핀이 실제 꽃을 모티브로 한 머리핀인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이 핀 꽃이 진짜 열려있어. 그랩 타고 한시장으로 이동 중. 귀여운 빈티지 원피스와 두건.
Hi.
거기 이분한테 드리면 되지 않을까?
백만이 일 년인가? 이 년?
백만? 어.
이 년?
왜? 분짜랑 쌀국수.
응.
괜찮지, 면이?
먹을만해. 돈 남을 수도 있겠다.
왜?
이렇게만 다니면. 와. 백날 시켜 먹을래?
음. 양념 달달한?
향신료 폭탄이야. 이거 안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건 그냥 빵이네. 이렇게 찍어 먹어야 돼. 음.
콩 콩이야. 부모님도 좋아하겠다, 이거. 근데 빵에서도 향신료 맛이 나.
아니, 약간 계피 맛이 나던데?
<laughs>
향신료가 아니라?
그리고 냄새가 지금 이미.
여기서 한 시간 뻐겨. 인당 한 오천 원 짜고 사가면 되지 않겠어?
음, 코코넛 맛이거든요? 한번 먹어봐, 한 입. 그냥 코코넛 맛이거든. 커피를 타야 돼. 다 넣을게.
맛있겠는데?
음, 먹어봐. 더위 사냥 같아. 그치? 약간 라떼의 더위 사냥 맛.
나는 케이크라서 어쩔 수 없이 아가 있어야 돼. 인정? 자, 먹어봐. 존나 맛있어.
와, 이거 맛있다. 케이크는 그냥 그런데? 와, 이거 맛있다.
그지 않아? 믿음이 셔? 찍어, 찍어. 근데 여기 조주 호구를 많이 팔던데?
진짜? 짜잔, 핫한 빨간 모노키니
펑킹 원.
수영하러 갑니다. 빨간 수영복이 색깔이 진짜 예쁘다. 맥주의 수영장에 바다. 낭만 죽이네. 완전 시원해.
지금 좋아, 지금. 어?
어, 가고 있어, 나. 아, 진짜 왜 저래요? 진짜. 지 수영하는 거 봐달라, 뭐 에스에스유 드립이야. 수영도 못하면서. 드디어 비치 수영하러. 여기는 바다. 근데 여기 안전요원이 없어서 깊게는 못 들어갈 것 같고 조금 들어갈 거야. 일단 모래가 예술이. 이 자연 파도풀에서 놀다가 물은 안 깊은데 파도가 진짜 세서 그냥 이렇게 나왔어요.
오늘은 호이안을 갈 거예요. 저녁에 소원배를 타러 갈 거고 옷은 요정 원피스. 근데 가서 아우자이를 빌릴 거다. 그럼 아우자이 샵에서 켜보도록 하죠. 어, 바꿔와. 망고가 서비스. 맛있다.
Potato one.
맛있겠다.
맛있는데?
음. 어.
오.
여기서 소원배 티켓과 이걸 샀어. 이거 사만 동인데 깎아서 삼만 동에 사고 소원배 티켓은 십칠만 동에 샀습니다.
오 번 가?
올드타운 거리.
건너볼까?
건너면은
복잡해?
복잡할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잔, 잔돈이 저거잖아.
어.
다리 지나가는데 막?
어.
다리를 막 지나가는데?
잠깐만, 머리 박을 것 같아. 여기 뒤에 지나갈 때. 왜 나는 거꾸로 가요? 나도 이렇게 머리를.
쫄지 말래, 쫄지 마.
<laughs> 아니, 예쁘게 아우자이 입었는데 소원배 타가지고 구명조끼.
오! 어, 뜨거운데? 이렇게 띄우나?
어.
하나, 둘, 셋.
아, 차가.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되게 해주세요, 나.
파이팅.
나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안녕. 잘 가.
아, 겁나 예뻐.
아오자이가 너무 예뻐서 벗기 싫음.
근데 어차피 더빙할 건데 그걸 굳이 왜 해?
나 더빙 안 해.
그래? 내 목소리 다 들어가잖아.
네 목소리는 컷할 건데?
컷해?
어, 나 전문가야. 반납하고 이 과자를 받았어요. 여기는 허벌 피자고 저는 피자랑 햄버거, 산미구엘 맥주. 산미구엘은 필리핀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산미구엘을 시켰고, 여기는 장점이 바다를 이렇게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 야장.
원래
치즈버거. 음, 맛있어? 음, 수제버거 맛이네. 완전 맛있다, 수제버거.
얘는 얼마?
만 팔천 원 정도? 피자까지? 밤바다 보니까 낭만이네.
와.
아, 야, 자기야, 맥주 쩐다. 아, 너무 좋은데? 바닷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얼마만이냐?
시끄러워도 좋아. 자기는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 먹방.
어. 나 잘 고르지 않아? 내가 이런 거 <clears throat> 여러 개 보고 골라오는 거야.
이거 삼백 밀리리터, 삼백 씨씨 맞지?
음! 맛있는데? 음! 밑에 빵이 진짜 맛있는데?
좀 많다, 양이.
그래? 맥주 먹으면서 먹으면 금방 들어가. 맛있다.
음.
맛있다.
가방 잘 맡아.
아. 맥주 리필.
왜 안 봐줘?
뭘?
봤어? 뭐 했을 나? 그냥 안 봐주냐고.
어차피 네 딸이야. 올려줘? 그 팔 자랑한 거?
헬스 삼 개월 차 이러고 올렸어.
제가 오늘 입은 원피스는 이런 언밸런스한 길이의 원피스인데 너무너무 귀여워. 네?
음.
원래 냅킨, 이거 냅킨 아니지? 설탕인가?
음. 여기 스크램블 맛있네.
커피 제일 맛있게 먹지.
음. 쪼꼬밍 또.
나 옛날에 이런 거 잘했는데.
오늘도 수영하러.
진짜 우리 수영을 존나 열심히 해.
아침 맨날 조식 먹고 수영만 해.
어? 이 정도면 수영하러 왔어.
진짜 우리는 휴양지가 딱 맞다. 수영 맨날 하는 거 보면. 아, 나 암초부 또 안 가져왔다.
일로 저걸 주네, 포크?
오늘은 화이트 수영복.
땅 없지?
어. 이거 콤프 라이트다. 콤프 로스트가 더 맛있는 거 알지? 망고는 맛있는데 얼음이 좀 별로야.
표정 봤어?
어, 그래, 에따, 이씨, 더러워. 여기 경기도 다낭시. 요거 다 우리나라 라면이다. 근데 여기만 파는 맛 있을걸? 봐봐, 저런 거 신라면 볶음면 치즈 맛 이런 거 우리나라에 없잖아.
냄새 맡아봐. 어, 냄새 좋은데? 내가 먹을게. 찐 한식집.
미쳤어, 미쳤어.
일단 고기만 먹어볼게. 음, 외국에서 구워 먹는 맛 나. 맛있어.
신선한 거.
약간 뜸냄 아니야, 이거 쓰레기 태우는.
사장님, 먼저 체크하세요.
아,
이거 마사지 전에 장신구 다 빼야 됩니다.
어, 그거 나한테 줘봐. 뭐라고 근데? 짠하네. 난 주말만 출근. 근데 배달해야 되겠다. 돈이 없어.
아래.
음, 후라이 맛있네. 오늘도 또 수영. 오늘은 체크아웃 날인데 비행기가 밤 열한 시 비행기라서 그 late 체크아웃으로 저녁 여섯 시까지 여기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여섯 시까지 그냥 호텔에서 호캉스를 하려고 호텔에 있습니다. 아, 밖에 나갔다 오려다가 돈도 <laughs> 얼마 안 남았고 부족해서 그냥 호텔에서 여섯 시까지 호캉스를 할 거고, 여기 사 일째 있는데 사 일 내내 수영을 <laughs> 이렇게 많이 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수영복도 두 개밖에 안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두 개 하루하루 하루하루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입었어요. 오늘은 또 핫한 빨간 수영복으로.
어. 아, 불편해.
음.
김밥 어때?
그냥 그래.
진짜? 떡볶이는?
그냥 그래.
그래?
떡볶이 맛이 좀 이상하다. 다낭에서 마지막 그랩. 원래는 샌딩 차량이 있었지만 호텔에서 두 시간 사십 분을 대기를 해야 되는데 대기할 데가 없어서 샌딩을 취소하고 그랩을 타고 갑니다. 내돈내산으로. 샌딩이면 공짜인데. 어쩔 수 없지. 난 떠나기 싫다. 가고 싶은 카페도 몇 개 못 갔는데 너무 슬프다.
다들 안 타는데?
나 탔어. 많이는 아니고.
회사 가면 다 탔, 탔다 할 것 같아?
어. 재밌게 놀다 왔냐고.
좋아.
아예 맛없진 않다. 먹을만 하네. 근데 졸 비싸. 나도 베트남 공항에 이거 하나 차리고 싶다. 한식집.
근데 이거 소스를 존나 많이 대고 공항에서?
이렇게 팔아도 어쩔 수 없이 사 먹어야 되잖아.
응.